안녕하세요. 자수하는 은영씨입니다. 턱받이 자수하는 방법 간략하게 영상으로 먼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도안 옮기는 방법은 유튜브에서 먹지 옮기는 법으로 검색하셔서 보시면 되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고, 이 토끼 자수를 어떤 식으로 수놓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완성본 이 요런 모양이 돼요. 그래서 테두리 부분부터 먼저 해주고 이제 점점 안으로 들어오는 형태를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배냇저고리랑 턱받이랑 두 개 중에서 배냇저고리가 난이도가 더 낮기 때문에 배냇저고리 자수를 다 완성하시고 요 턱받이 자수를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자, 먼저 토끼가 갈색이에요. 그래서 요 갈색 실을 빼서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실을 약 50cm 정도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실 같은 경우는 DMC 25번사라는 실이고 십자수 실이라고 많이 불리는 실인데요. 배냇저고리 자수랑 했을 때 실이 또 달라요. 그래서 얘는 그냥 세 가닥으로 분리해서 이렇게 해서 천천히 갈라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매듭을 했으면 바늘을 끼워주시고, 실을 바늘에 끼워주시고, 요 원의 테두리 부분, 토끼 얼굴 테두리 부분에 스플릿 스티치로 해줄 거예요. 스플릿은 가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기법인데 면적을 채울 때 많이 쓰게 돼요. 이 개별 스티치 기법 같은 경우에는 자수하는 은영씨 유튜브 채널에 스플릿으로 검색하시면 나오고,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은 시작점이 따로 없죠. 그러니까 원하는 지점에서 나와주시고 세 가닥입니다. 한 땀 들어갑니다. 그리고 한 땀 정도 띄우고 나와서 당겨주고 요 앞땀 정 가운데를 관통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당겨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 땀만큼 간격을 띄우고 나서 제대로 당겨주고 다시 앞땀 정 가운데를 관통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테두리 작업을 먼저 해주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테두리 작업부터 먼저 진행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두리 부분이 끝났고, 자, 테두리가 끝났으면 이 토끼 얼굴 전체를 다 채워야 되거든요. 그래서 안쪽에 다시 한번 바짝 붙여서 똑같이 반복해주는 거예요. 층층이 쌓아서 약간 면적을 채우는 방식으로. 땀이 너무 커지면 원이 꺾이는 부분에서 조금 모양이 이상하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안쪽에 차곡차곡 천천히 이렇게 면적을 겹겹이 쌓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땀을 너무 키우지 마세요. 이렇게. 그리고 힘을 제대로 주셔야 됩니다. 쭉쭉 당긴 상태에서 해주시는 게 모양이 예쁘게 나와요. 그래서 여기 지금 윗부분 있죠? 요 윗부분 전까지 모두 다 채울게요. 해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을 하다가 보면 여기 지금 윗부분의 하얀 부분이랑 거의 맞물릴 때가 있는데 그때쯤 이제 아이보리색 실을 꺼내셔서 두 가닥 사용하도록 할게요. 걔도 마찬가지로 스플릿 스티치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원이 되게 작기 때문에 땀을 앞서 했던 것보다는 훨씬 줄이셔야 될 거예요. 두 가닥으로.
다 됐으면 마찬가지 안쪽도 같은 기법으로 완복해주세요. 이렇게 작업이 끝났는데 하고 나신 다음에 이 부분이 너무 작다 싶으면 테두리 부분을 한 번 더 돌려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약간 작게 된 감이 없잖아 있어서 조금만 추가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부분이 끝났고 마무리 됐으면 갈색으로 마저 또 돌려서 채워줄게요. 같은 방법으로 채워주시고 나중에 많이 채워져서 원형으로 돌리기 힘들다 싶은 정도가 되면 그냥 여기 안부분을 빈틈을 그냥 추가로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귀는 한 부분을 제가 먼저 완성을 해놨는데 이제 나머지 한 부분을 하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clears throat> 마찬가지 스플릿 스티치 해주시면 돼요. 여기 끝에서 나와서 한 땀 세 가닥으로 진행합니다. 들어가서 다시 띄우고 나와서 이렇게 앞땀 사이 관통, 그리고 다시 한 땀 띄우고 나와서 앞땀 사이 관통. 테두리 부분부터 먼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띄우고 나와서 앞땀 관통. 이쪽 귀가 좀 더 크게 그려진 것 같아서 펜으로 살짝 수정을 해줄게요. 이렇게 꺾임이 심한 부분은 그냥 끝내고 새로 한다고 생각하세요. 이어서 하면 할 수가 없거든요. 다시 이쪽으로 나와서 여기로 한 땀을 들어간 후 다시 띄우고 나와서 앞땀 관통, 띄우고 나와서 앞땀 관통, 그리고 다시 띄우고 나와서 관통. 이렇게 되면 안쪽도 번갈아 가면서 또 해줍니다. 그래서 갈색 부분이 채워질 수 있게끔 한 두 줄 내지 세 줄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해볼게요. 자, 이제 이 안쪽 부분이 남았죠? 이 안쪽 부분은 이 아이보리 색실 끼워서 마찬가지로 두 가닥으로 스플릿 스티치를 테두리부터 한 줄 한 줄, 또 한 줄 한 줄 해서 메꿔주시면 됩니다. 같은 방법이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할게요. 다음은 눈, 코, 입, 수염 부분 한번 해볼게요. 눈 부분을 펜으로 다시 한 번 더 표시를 해줍니다. 코 부분, 입 부분 도안 보고서 표시해주시고, 눈 부분을 자 위쪽으로 나와서 아래로 한 땀, 그리고 다시 아까 나왔던 구멍을 똑같이 나와서 또 아래로 한 땀 같은 구멍으로 넣어주세요. 조금 더 크게 만들기 위해서거든요. 그리고 다시 옆쪽 눈으로 가서 반복. 이렇게 눈 쪽을 해주시면 됩니다. 좀 모자라다 싶으면 한 번 더 반복해주세요. 눈이 완성되면 코로 갑니다. 코는 역삼각형이죠. 많이 뻑뻑하긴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코 부분도 완성됐습니다. 수염은 그냥 한 가닥으로만 해서 이렇게 가장자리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토끼가 완성이 되시면 이 목 부분에 리본 부분 하는 거 설명해 드릴게요. 실을 두 가닥으로 뽑아주세요. 얘 뽑을 때는 이렇게 손톱으로 잡고서 이렇게 긁어내리시면 돼요. 그래서 하나는 두 가닥, 하나는 세 가닥. 얘가 총 5가닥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시고, 자, 초록색, 연두색 실도 입구를 반을 갈라요. 한쪽 2, 한쪽 3인 거 확인해주고 손톱으로 잡고서 쓸어내리면 돼요. 이렇게. 그 중에서 두 가닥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새틴 스티치는 면적을 채우는 기법인데요. 여기 가운데 네모 왼쪽 끝에서 나와서 오른쪽 끝으로 한 땀. 수평선 따라서, 그리고 그 옆에 또 나란히 11자로 대신 바짝 붙여서 또 한 땀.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금세 새틴 스티치가 완성되었고, 빨간색도 같은 방법으로 해줄게요. 두 가닥으로 작업합니다. 빨간색은 지금은 초록 연두색이 돼 있으니까 여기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살짝 사선 위로 한 땀, 다시 또 바짝 붙여서 약간 옆으로 이렇게 금세 완성이 됐죠? 그리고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돼요. 옆에 체리 부분 설명해드리면 마무리가 돼요. 여기다 그려서 보여드릴게요. 이 체리 부분은 French knot이란 스티치를 활용을 하는데요. 열매 부분은 붉은색 실 세 가닥을 끼워서 매듭을 해주신 후 열매에 나옵니다. 그리고 왼손으로 실을 잡고 그리고 이렇게 바늘을 가까이 갖다 댄 다음에 한 번, 두 번 감았죠. 한 번, 두 번 감은 후 나왔던 구멍에 1mm 옆으로 아주 살짝만 옆으로 찌릅니다. 그 다음에 왼손을 쓱 당기면 얘가 뭉치죠. 그 상태에서 바늘을 뒤로 밀고 이 손을 계속 잡고 있어야 돼요. 힘을 한 번에 빡 주고 쭉 당긴 후 왼손을 마지막에 살짝 놔요. 그럼 이렇게 열매가 완성이 됩니다. 옆에 한 번 더. French knot이에요. 감고 제대로 당기고 뭐부터 하죠? 실을 잡고 바늘 갖다 대고 한 번, 두 번. 그리고 1mm 옆에 찌르고 왼손을 당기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바늘 밀고 쭉 해서 마지막에 손을 살짝 놓으세요. 이 French knot은 완전 왕초보에겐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동봉해드린 연습용 원단 실 끼워서 해보시고요. 두 개 하면 뒷 매듭을 해주세요. 그 윗부분 해줘야겠죠? 아까 쓰고 남은 그 연두색 실. 얘는 두 가닥 써도 되고 세 가닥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Backstitch. 여기가 끝이니까 끝에서 한 땀 앞에 들어와서 스타트 하고 뒤로 한 땀, 이렇게 한 두 땀 정도로 쪼개시면 될 것 같아요. 직선이라서 너무 잘게 하실 필요는 없고 여기 만나게끔. 그리고 다시 여기도 한 땀, 그리고 다시 여기 한 땀. 그 후 여기 ip사귀를 해줘야 되는데 이 부분을 lazy daisy라는 기법을 할 거예요. 잘 보세요. 여기로 나와요. 그리고 실을 왼쪽 사선 위로 올린 후 엄지로 잡아요. 그리고 나왔던 구멍 다시 찌르고 다 당기지 않은 상태에서 위로 나와줍니다. 내가 하려는 ip사귀 끝쪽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면 얘를 고리 사이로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걸어 올려줘요. 그리고 눕히듯이 쭉 당겨줍니다. 그리고 옆으로 살짝 치워서 바깥으로 세로로 한 땀. 확 당기지 마시고 살짝만 이렇게 하면 고정이 돼요. 다시 한 번 더 옆에 아래로 나온 후 실 잡고 같은 구멍 넣어줍니다. 그리고 다 안 당겨요. 그리고 ip사귀 끝쪽으로 나와요. 나온 후 어떻게 건다? 요 방향으로 걸어줍니다. 그리고 눕히듯이 쭉 당겨줘요. 그리고 옆으로 살짝 치워서 세로로 한 땀. 이렇게 하면 체리까지 완성됩니다. 그래서 얘를 총 6개 하시면 되고 lazy daisy를 확대한 모양은 이런 모양이에요.
헷갈리시면 제 유튜브에 lazy daisy stitch 단독으로 연습하는 거 설명해드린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 또 반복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수를 모두 마무리 해주시고 그 다음 뒷 마무리하는 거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단을 두 개를 동봉을 이렇게 해드렸거든요. 한쪽은 지금 자수가 된 상태겠죠? 그러니까 어디든 모르겠지만, 자, 한 면은 자수를 만약에 이제 여기에 제가 자수를 했다고 칩시다. 이쪽 면에 이렇게 펜으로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자수를 했다고 치고 요 면, 그리고 나머지 한 면도 제가 그려놨거든요. 요 그려진 면이 바깥으로 가게끔 해주세요. 그리고 자수 한 면이 중요합니다. 안쪽으로 들어와 있어야 돼요. 안쪽으로. 그리고 이 면은 날 보는 방향, 이렇게 바깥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두 개를 겹쳐주세요. 포개주세요. 그 다음에 시침핀을 꽂아주세요. 시침핀은 있으시는 게 좋아요. 두 개를 포개서 이렇게 시침핀을 꽂아줍니다. 많이 꽂을수록 더 깔끔하게 나올 거거든요. 다 이렇게 꽂아볼게요. 이렇게 시침핀을 많이 꽂을수록 좋으세요. 이렇게 여기저기 다 꽂아주시고, 여기 지금 제가 표시해 놓은 부분 있죠? 이 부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X 바꾸시면 안 돼요. 창구멍이라고 해서 뒤집어야 되거든요. 그럼 나머지 선은 어떻게 하느냐? 재봉틀 있으면 재봉틀 미시고, 재봉틀 없으시면 손바느질로 박음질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포개서 하는 거잖아요. 잘 잡고 끝이 아니라 끝에서 한 땀 앞에서 들어와서 이렇게 뒤로 한 땀, 앞으로 간 땀, 이렇게 하는 게 박음질이죠. 이렇게 당겨주고 다시 만나고 여기로 한 땀 전진, 그리고 다시 또 한 땀 갔다가 여기로, 이런 식으로 바느질 해주시면 돼요. 최대한 땀은 한 촘촘하게 1, 2mm 정도로 이렇게 해서 이어서 쭉 해주시고, 그 창구멍은 냅두시고, 그거 빼고 다 손바느질이 끝났다 하면 어떻게 한다? 뒤집어 줘야겠죠? 바느질이 끝나시면은 여기를 손으로 다 이제 바느질 했어요. 그럼 여기 이제 여유분 1cm 남게끔 둔 다음에 가위로 쭉 다 잘라주세요. 여기 이제 라인보다 1cm 크게, 그 후에 이제 여기 창구멍으로 뒤집어 주시면 돼요. 그 뒤집으면 여기 터져 있는 거 여기 어떡하냐? 거기는 공구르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걔도 마찬가지로 손바느질로 할 거예요. 공구르기 방법 유튜브에도 많이 나와 있긴 한데 일단 그래도 혹시 몰라서 한 번 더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 원단 날 부분에 하는 거거든요. 자, 여기가 끝이다 치면 매듭을 이렇게 안에서 밖으로 이렇게 들어가게끔 해주고 매듭을 안으로 넣어요. 이렇게 넣은 다음에 맞은편을 찔러요. 아랫부분 찌르고 옆으로 한 땀 이렇게 해서 살짝 당겨주고, 그리고 다시 맞은편 찌르고 옆으로 한 땀 이렇게 지그재그 모양으로 하는 거거든요. 계단 같은 모양으로 해서 살짝 당겨주고 다시 아래점 찌르고 옆으로 한 땀. 또 너무 성글면 깔끔하지가 않으니까 다시 맞은편 찌르고 옆으로 한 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금씩 당겨주면서 여기 날 부분을 다 하시면 되고, 만약 다 했다 치면 맞은편 찌르고 옆구멍을 살짝 찔러요. 이렇게 근처로 이렇게 바늘을 밀어주면 이렇게 고리가 생기죠. 고리 모양이. 그럼 고리 사이로 바늘을 넣어서 쭉 당겨주세요. 그리고 바늘을 안에서 밖으로 다시 찌릅니다. 이렇게 해서 가위로 자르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근데 주의점이 뭐냐면 요 끈이 있어요. 이 끈이 여기 달려있기 위해서는 끈 부분이 여기, 여기, 여기 지금 얘네 끝도 토끼 귀처럼 돼 있는 요 부분을 끈이랑 같이 박음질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넣냐면 여기 부분을 이렇게 해서 그냥 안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끈 이렇게 넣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겹쳐서 같이 이 부분을 시침핀을 꽂아주시면 좋겠죠. 이렇게 여기 끈이 있습니다. 여기를 반대편에도 똑같이 여기 얘네 사이에 끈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요렇게 이렇게 바느질하고 뒤집으면 끈이 이렇게 뿅 하고 나오게 돼요. 그럼 조금 더 깔끔하게 하실 수 있고, 모르겠다, 난 그냥 다 해버렸다 하시면 그냥 끈만 바느질을 따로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고요. 예쁘게 태교하시길 바라겠습니다.